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RTN 생생정보통 박상현입니다. 전날 밤에 숙면을 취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아침에 일어나서 아, 잘 잤다라고 말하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큰 기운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플라시보 효과라는 건데요. 플라시보 효과란 약에 의학적인 성분이 들어있지 않다더라도 실제로 의학적인 효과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말한다고 합니다. 수면도요, 일반적인 플라시보 효과에 따르고요, 이는 건강에 있어서도 두뇌의 역할과 인식의 중요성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우리 부동산 시장에도 한번 이 플라시보 효과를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실제로 우리 부동산 시장이 더 나아질 것이다 라는 믿음만으로도 훨씬 더 경기가 활성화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RTN 생생정보통도 본격적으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풍수를 알면 돈이 보인다. 일상생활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풍수 지침서, 돈 버는 풍수 여행 시간입니다. 오늘 첫 코너는요, 바로 풍수로 풀어보는 천기누설 풍수 비급 시간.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네, 풍수를 알면 돈이 보인다. 일상생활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풍수 지침서, 돈 버는 풍수 여행 시간입니다. 오늘 첫 코너는요, 바로 풍수로 풀어보는 천기누설 풍수 비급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12띠의 동물의 유래와 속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마련했는데요. 과연 12띠 동물 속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속속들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실 분이죠. 동양 미래 예측학 박사십니다. 소재학 박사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방송 보시다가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지역번호 02-797-8100번입니다. 797-8100번으로 전화 주시면요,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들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사님, 일단 12띠 동물의 유래부터 좀 먼저 알려주시죠.
예, 동양은 그 12띠에 동물을 대입해서 그 동물의 특성을 가지고 사람의 성향을 파악하는 그 습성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그 12띠는 원래 유래는 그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그 동양의 농경 문화 속에서 이 12띠, 즉 12지지라는 것이 1년 중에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을 의미합니다.
네. 네.
그리고 하루 중에 아침, 점심, 저녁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농경 문화 속에서 시간의 흐름, 그리고 그 시간에 상징되는 어떤 쉽게 볼 수 있는 동물들을 취한 것이 바로 12띠 동물이 됩니다.
그럼 이 12띠 동물들마다 그 의미가 또 따로 다 있을 것 같아요.
다 다르죠.
네, 어떤 의미가 있나요?
예를 들어 우리가 통상 얘기할 때 뭐 호랑이띠에 태어나면 범과 호랑이처럼 큰 장군의 기운을 갖고 있다.
네.
또 우리 띠가 지금 무슨 띠라 하셨죠?
전 용띠요.
용띠.
네.
용띠에 태어나면 용처럼 승천하고 큰 권좌를 쥔다.
오.
이런 속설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속설들이 혹은 맞는 것도 있고 혹은 좀 안 맞는 것도 있죠.
네네.
오늘 이런 것들을 한번 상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네. 아. 네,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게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과연 어떤 게 맞는 거고 또 어떤 게 맞지 않는 건지 한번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박사님 강의 본격적으로 시작해 주시죠.
예, 맞습니다. 우선 강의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기에 앞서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내용을 조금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네.
지난주에는 그 삼재나 아홉수 같은 것들이 전형적인 미신이다. 그래서 우리 물론 부동산 TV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워낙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현혹돼서 어떤 금전적, 정신적 피해를 보는 일은 드물겠지만 주변에 그런 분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삼재나 아홉수를 빌미로 어떤 금전적인 걸 요구한다든가 이런 분들은 뭘 좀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많다. 그래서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또 부동산하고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 그 손 없는 날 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네. 네네. 네네.
예. 손 없는 날에 손이 뭐라겠습니까? 그건 조금 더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손이란 귀한 손님을 얘기한 게 아니라겠습니다.
네.
뭔가 안 좋은 일을 얘기하는데요. 어쨌든 우리가 이사할 때 손 없는 날 잘 아시죠? 뭐 9일, 19일, 29일, 뭐 30일에서 9일과 0일, 0일 요 두 날은 손이 없어서 이따 이사는 이사하면 좋다, 길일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한다겠습니다.
네. 네네.
사실은 이것도 대표적으로 잘못 알려진 속설입니다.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해오다 보니까 하나의 문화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복비도 비쌉니다, 그날이. 그런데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뭐 굳이 한번 또 좀 짚는다면은 태백살이라는 게 있어서 태백살.
네.
이 태백살이 매월 음력 1일 날은 동쪽에서 쳐다본다 했습니다. 누가 이사하나 2일 날은 남쪽, 3일 날은 그 동남쪽 이러다가 7일 날은 북쪽, 8일 날은 북동쪽하고 9일, 10일은 팔방을 돌아서 돌 데가 없으니까 하늘 올라 쉰다 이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태백살이 쉴 때 얼른 이사 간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여기서 그게 사실이라면은 태백살은 1일 날 동쪽에 있으니까 1일 날 동쪽만 피하고 얼른 이사 가면 되잖아요.
네.
태백살 몰래.
네.
단 이사 갈 때 소리 나는 거 이건 조심해야 돼. 소리 나는 거 떨어뜨렸다가 태백살을 쳐다보면 큰일 나니까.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사실은 태백살은 그 이사 가는 거 전혀 신경 안 쓴다겠죠. 그래서 손 없는 날은 전혀 의식할 필요가 없다.
네.
그래서 항상 편안한 날, 내 여건에 편안한 날을 가시되 가급적이면 손 있는 날이 이사 비용도 저렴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삼재 얘기도 좀 했었는데요.
네.
우리가 삼재뿐이 아니라 같이 삼재와 더불어서 4살 차이라든가 아니면 역마살, 아니면 또 뭡니까 독수공방살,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살 뭐 시작해서 참 이게 통에는 살들이 많다겠습니다.
네. 많이 얘기했죠.
그래서 지난번에 도화살도 그렇고 이런 살들을 신경 쓸 필요가 굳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리고 제가 RTN 부동산 TV 시청자들만을 위해서 특별히 가장 중요한 비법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이 살 중에서 정말 중요한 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이 두 가지는 정말 조심을 해야 됩니다.
두 가지.
이 두 가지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뭐죠?
어떻게 이 두 가지 말씀을 드려도 괜찮아요? 이게 사실은 함부로 얘기할 건 아닌데 원래 시청자분들 박수라도 쳐줘야 되는 겁니다.
네.
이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자, 제가 너무 중요한 내용이라 딱 한 번만 얘기할 거니까 메모지를 준비하세요.
네.
메모지 준비했습니까? 자, 역학에 관련된 모든 살들 중에서 정말 중요한 두 가지 딱 한 번만 얘기합니다. 잘 들으세요. 제 가장 중요한 살은 허리살과 뱃살입니다. 그래서 허리살과 뱃살, 이거는 약도 없습니다.
허리살, 네.
어떤 사람은 손잡이가 막 3개씩 달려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건 정말 중요한 살이니까 그거만큼 무서운 살이 없습니다.
네. 허리살, 뱃살. 조심해야죠. 네.
그래서 허리살과 뱃살을 제외한 나머지 살들에 대해서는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그 12띠 동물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보시면 12띠 동물을 먼저 보시면은 제가 쓴 게 좀 보입니까? 이게 위에 십간이라고 해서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누구나 다 아시죠? 예, 십간, 이걸 십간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 밑에는 자축인미 진사오미 신유술해 12지. 여기 합해서 우리가 뭐 갑자, 을축 이렇게 해서 병인 정유해서 이게 뭐랍니까?
네.
육십갑자라고 하죠. 올해가 무슨 년?
올해 갑오년이죠.
올해는 요 갑자하고 갑하고 결혼되는 게 여기 말하고 해서 갑 5년 이렇게 결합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여기서 10개 십간, 12개 12지라고 하는데 10간과 12지. 10간과 12지가 결합하면 총 곱하면 몇 개입니까? 120.
120개요.
근데 우리가 몇 갑자죠? 60갑자라고 하잖아요. 이거 120인데 왜 60갑자일까?
네.
이상하죠?
네.
예, 이거는 동양은 항상 음양이란 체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60갑자 중에서 무조건 합하는 게 아니라 질서가 있어요.
네네.
양은 양끼리, 음은 양, 음은 음끼리.
네.
그러니까 순차 음양이라고 해서 갑은 양이고 을은 음이고 자는 양이고 해서 양, 음, 양, 음, 양, 음 이렇게 구분되는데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 이렇게 결합하다 보니까 120에서 반이 딱 빠집니다.
네.
그래서 60갑자가 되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 12띠 동물은 특히 이 중에서 천간이 아니라 지지하고 관련이 됩니다. 그건 뭔 얘기냐? 천간은 하늘의 기운이다 해서 우리가 표현할 때 잘 하늘의 기운은 볼 수 있어요? 못 보잖아요.
없죠.
잘 안 보여요. 지지는 하늘의 기운이 땅의 형상을 하고 있다. 물론 이 자축인묘 진사오미신 12띠나 12지지도 결국에는 기운이긴 하지만 천간에 비해서 땅의 형상을 하고 있다.
네.
기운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 12띠는 바로 어떤 동양에서 가장 기본적인 시간의 흐름. 어떻게 보면 이 천간과 지지, 이 간지라고 표현하는 것은 동양의 시간과 공간의 흐름을 표현하는 기호 체계입니다.
네.
시간과 공간을 표현하는데 그 중에서 시간의 관점이 주가 돼가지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얘기할 때 2014년 2월 5일, 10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동양에서는 이걸 얘기할 때 이것을 간지로서 표현한 겁니다. 그 간지 속에는 예를 들어 올해가 갑오년 이렇게 할 때 간지 속에는 시간의 흐름, 이 갑자는 항상 뭘 의미하느냐? 끝에가 사자가 들어갑니다.
네.
그 뭔 얘기냐? 2014년도 갑오년, 2004년도 갑신년, 그리고 항상 1984년도 갑.
네네네. 네.
그럼 혹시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그럼 1554년은 천간이 뭘까?
갑이겠죠.
갑입니다.
<laughs> 네.
항상 이렇게 천간은 그 연의 기운, 그 고정된 기운을 의미하고요.
네.
이렇게 기운을 의미하면서 항상 고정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요 오, 지지는 그 기운의 하나의 그 띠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갑과 오 속에는 시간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공간도 의미합니다. 그럼 약간의 그 어떤 그 완벽한 공간은 아니지만 대략 그 따뜻한 지방, 추운 지방 이런 것들에 대한 기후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는 따뜻하고 뜨거운 시간이면서 동시에 따뜻하고 뜨거운 공간도 어느 정도 내포를 합니다.
네네.
물론 주가 되는 것은 시간의 관점인 겁니다.
네.
공간보다는 시간의 관점. 그래서 이 특히 12띠는 동양의 시간을 표현한 겁니다.
어.
자, 우리가 시간을 얘기할 때 시간이 많은 시간이 있어요.
네.
배꼽시계 뭐 이렇게 시계의 흐름도 있고 한데 1시, 2시, 1시간, 10시간, 하루, 1년, 일주일.
네네.
이 중에서 인류가 최초의 사람들이 예전부터 이렇게 최초로 쉽게 누구나 인식할 수 있던 시간의 단위가 뭘까? 잘 보시면은 가장 명쾌한 것은 하루입니다. 하루.
네.
해가 뜨고 지는 거니까 지금처럼 3시, 4시 그때 시계 없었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모른다는 얘기예요. 단 배꼽시계 딱 보니까 해가 떴나? 아, 지금 배고프게 이걸 하는 거죠.
아. 네네.
근데 해는 무조건 한 번씩 뜨니까 이걸 자전이죠. 자전이 반복되는 기본 시간이 있는 거예요. 또 반복되는 시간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전이 하나 있고 또 뭐 있습니까?
네.
공전.
공전.
이건 뭡니까? 현대말을 표현할 땐 자전과 공전이지만 옛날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냥 해가 뜨고 지는 거예요.
네.
해가 한 번 뜨는 것, 이건 자전.
네.
그 다음에 해가 크게 한 바퀴 도는 것. 이거 해가 바뀐다 가지고.
네.
이게 해마다 추위가 지나면 봄이 오듯이 반복된 흐름에서 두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이게 1년, 연 단위, 이게 공전, 그 다음 하루, 자전. 이 두 가지의 시간이 기준이 되는데, 그럼 여기서 딱 볼 때 하루 중에서 어떤 해가 뜰 때는 항상 아침이고 해가 질 땐 저녁이고 이걸 또 쪼갤 수가 있겠죠.
네. 네네.
그런데 이걸 쪼개기가 참 애매한 게 하루를 기준하면은 해가 뜨는 것과 머리 꼭대기 와 있을 때하고 저녁 때는 아는데 그 중간은 쪼개기가 애매해요.
그렇죠.
근데 1년을 잘 보면은 1년 봄, 여름, 1년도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누면은 좀 애매한데 우리가 딱 옛날 사람들이 볼 때 하늘에서 딱 움직이는 게 해가 있고 또 뭐가 하나 있어요.
네.
해 말고 또 왔다 갔다 하는 달 있죠.
달이 있죠. 네.
해와 달. 이걸 음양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이 달이 또 적당할 때 한 바퀴 돌아요.
네.
그래서 잘 보니까 옛날 사람이 잘 보니까 해가 이렇게 쭉 지구가 한 바퀴 크게 돌 동안 공전할 동안 1년이 될 동안 달이 대략 12번을 돌더라.
네.
그래서 이제 12의 개념이 생긴 겁니다.
네.
물론 이거에 대한 유래는 목성의 주기가 뭐 또 12 하지만 가장 보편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1년 동안 우리가 변화된 느낄 수 있는 변화, 12마디입니다. 꼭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서 구분한 겁니다.
네. 네네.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러면 달이 한번 뜨니까 한 달, 두 달은 음력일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그게 아니라 1년이라는 양력의 기간을 달이 뜨는 걸 기준해서 나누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1년 해가 뜨거지는, 해가 뜨거지면서 변화되는 시간을 달을 기준으로 쪼개는 겁니다. 그래서 잘 보면은 해마다 봄이 올 때 따뜻하고 또 겨울이 올 때 춥고 하죠.
네네.
요거를 바로 반영하는 것이 12지지의 시간인 겁니다.
어.
그 무슨 얘기냐? 예를 들면은 지금이 양력으로 치면은 1월달 어때? 춥죠?
네.
아주 추워요.
추울 때죠.
예. 그리고 이제 절기로 치면 소한, 대한, 대한이에요, 지금이.
네.
대한과 입춘 사이.
네네네.
그래서 조금 있으면 입춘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지난달은 동지달이라고 합니다. 동지달은 뭐죠? 해가 가장 짧아졌다가 길어지기 시작하는 달.
네. 네네.
그럼 이걸 뭐냐? 잘 보면은 동지달은 항상 자월이라고 표현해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1월, 양력 1월달 춥죠. 대한이 들어있고 소한이 들어있을 때를 이걸 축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마다 입추는 인월이라고 합니다. 이건 변함이 없습니다. 하루 중에서도 밤, 그러니까 11시 반부터 12시 반까지 사이. 이것은 요 자시라고 표현합니다.
네.
그래서 잠깐만 제가 짚고 넘어갈게요. 시간이 어떤 사람들이 11시부터 1시까지가 자시 아니야? 근데 11시 반부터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는데.
맞아요. 네.
근데 오늘 뭐 이걸 깊게 얘기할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제 표준 자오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약속에서 태양이 진짜 머리 꼭대기 올 때를 원래가 이때 정오시라고 부르는데 태양이 몇 개예요?
네네.
하나죠.
한 개죠.
하나다 보니까 이게 올 때마다 다른 거예요.
<laughs> 네.
동쪽 다르고 남쪽 다르고 다르다 보니까 이런 시간 때문에 각 나라마다 기준 시간을 정하는 겁니다.
음. 네.
근데 우리는 표준 자오선을 동경 135도라든가 127도로 바꾸다 보니까 예를 들어 1954년 3월 21일생부터 1962년 8월 9일생까지는 11시부터 1시까지가 오시 이런 자시의 범주지만 1962년 그 8월 10일부터는 태어난 분들은 전부 다 11시 반부터 1시 반까지 이렇게 시간이 바뀌어 있는 걸 알고 계세요.
네. 네. 네.
자, 어쨌든 이걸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해나가 볼게요.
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쥐를 좀 잘못 그렸네. 조금 쥐가 좀 그런데. <laughs> 먼저 봅시다. 자, 이걸 우리가 물론 쥐 한 몸으로 쥐자는 아니에요. 이게 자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
네, 네.
12지지의 시작인 겁니다.
네.
각 시작. 우리 항상 우리가 할 때 자축인묘 하잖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맏형입니다.
네.
근데 이 쥐가 의미하는 것은 우리가, 이 자가 의미하는 것은 동물로는, 띠동물은 쥐죠.
네.
그리고 하루를 기준으로 치면은 11시 반부터 30분부터 1시 30분까지 한밤중입니다.
아.
1년을 기준으로 하면은 양력으로 12월, 음력으로는 11월.
네.
이걸 우리는 동지달이라고 합니다. 동지.
네.
그럼 자, 여기서 우리가 띠를 생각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한 가지 질문. 그 12띠 중에서 하필이면 왜 쥐가 1등일까? 이게 속설 많죠?
그러게요. <laughs> 네.
우리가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대표적인 속설이 뭡니까? 자, 옛날에 그 산신령께서 아니면 신선께서 동물들에게 띠를 배정하겠다.
네네.
동물들 모여라 했습니다. 그래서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여기에 또 목적지에 도착하는 신선 나라의 그 둥그나무 아래까지 도착한 순서로서 띠를 내줄 테니까 단 출발 시간 정해놓고 정확히 와라.
네. 순서를 정하겠다. 네.
여기 땅 했습니다. 근데 가장 부지런한 동물이 뭐죠?
소죠.
소죠. 소는 워낙 부지런하니까 그 전날 며칠 전부터 짐을 싸가지고 열심히 움직여.
네.
근데 우리 쥐는 습성이 뭡니까? 좀 약죠. 미련한 게 아니라 약죠.
네. 네.
약다가도 하고 머리가 뛰어나다가도 하고 어떨 때는 조금 안 좋은 이미지도 들어갑니다만 민첩하다가도 하고.
그렇죠.
근데 자, 소가 뚜벅뚜벅 걷고 수림은 뭐 뛰진 않겠지만 걷는 것, 쥐가 가려면 열심히 뛰어야 되는데 쥐가 머리를 씁니다.
네.
귀찮으니까 소의 그 어디 보따리 속에 쪼르르 들어가서 숨어버립니다. 물론 여기서 또 어떤 분은 그럽니다. 소가 보따리에 들어간 게 아니라 뿔을 탔다 꼬리에 붙었다. 그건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소의 보따리에 타고 들어가가지고 자, 같이 갑니다.
네, 네.
다만 자기는 쉬면서 소는 열심히 걷고 자기는 쉬면서 가가지고 소가 결국에는 1등 문 앞에 딱 들어간 시점에서 탁 들어가 쪼르르 해가지고 쥐가 먼저 들어왔다.
네. 네.
그래서 쥐가 1등, 그래서 12지지의 첫째가 되고 소가 2등이라고 얘기하는 속설이 정해지지만 그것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것은 하는 얘기입니다.
네.
자, 그러면 한 가지씩 한번 짚어 넘어갑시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띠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띠는 12띠는 동양의 농경문화에서 이 학설이 성립되어 있습니다.
네.
농경문화 속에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동물, 어떤 것, 시간에 관계된 것, 즉 이 자라는 것은 이 하루 중에 밤 11시 반에서 1시 반, 그 다음에 양력으로 12월 달 추울 때, 자 봅시다. 밤 11시 반에서 1시 반에 옛날 조상들이 무슨 일을 할 수 있었을까?
네.
그때 뭐 테레비 봐? 좀 힘들죠.
아니죠.
테레비 없으니까.
네, 네.
그럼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어요. 아무것도 깜깜하니까 보이지도 않아.
그렇죠. 네.
그럼 뭐 합니까? 그냥 애기 만드는 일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
자죠? 네. 아, 네.
잠을 자거나 애기 만들거나.
네네.
자, 애기를 만들 때 우리가 옛날 분들은 지금처럼 하나만 낳아서 잘 기르자, 둘만 낳아서가 아니라 무조건 많이 낳아서 잘 자라야 돼.
아니죠.
왜? 10명을 낳았다.
네.
나이 40대, 50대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손들이 그냥 잘 자라길 바랍니다.
음.
애기를 만들면서 자손들이 잘 자라기 바라고 번식력이 상당히 강한 그런 동물을 생각해 봅니다.
네.
그럼 주변에 뭐가 있을까? 라고 떠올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쥐가 바로 다산을 의미하죠.
네.
많이 났죠. 쥐는 그렇게 막 다 잡아버려서 조금 있으면은 새끼를 데리고 또 나타납니다. 또 나타나면.
네.
그러니까 조상들이 밤 애기를 만들면서 비록 저 쥐가 곡식을 가져가서 얄밉긴 하지만 저 쥐처럼 뭐든지 잘 먹고 쑥쑥 번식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아마 들어가 있지 않았을까요?
아. 네.
그렇죠? 자, 근데 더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이런 속도, 이런 것도 있고, 이 원인도 있고, 시작. 모든 시작은 빨리, 자, 모든 시작은 역동적이고 움직이는 겁니다.
네.
근데 이 시간에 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죠.
아무것도 안 보이죠.
네.
안 보이는데 움직이는 것, 즉 보이지 않으면서 뭐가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것. 우리 농경문화에서는 보이지 않은데 열심히 움직이는 것.
네네.
바로 쥐가 상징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의 의미. 그리고 동지달, 12월달 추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틀림없이 해는 길어집니다.
네.
태양은 이제 시작된 것.
네.
이렇게 해서 해가 길어지고 이쪽이 길어지고 이런 의미들 같이 통합되어 있는 짐승을 찾다 보니까 바로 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쥐는 어떤 보면 그 쥐띠에 태어나면 쥐처럼 쥐에 대한 부정적 의미가 많죠.
어. 네.
왜소하다든가 조금 뭐 간사하다든가 그래서 쥐를 볼 때 그렇게 떠올리기도 합니다.
네네.
연예인 중에서도 쥐띠가 좀 많이 있죠. 누가 좀 주로 있나요 보면은? 같은 경우는
쥐띠가 누가 있을까요?
그 쥐띠 연예인들을 그 지난 예를 들어 유재석 같은 경우가 쥐띠인데 상당히 정말로 지혜롭습니다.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지혜롭고 상당히 그래서 어찌 보면은 정말로 쥐띠같이 지혜롭고 예민함, 영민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런데 장동건도 아마 쥐띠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네네네, 맞아요.
그럼 장동건 같은 쥐하고는 조금 안 어울리죠?
그렇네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쥐 하면 쥐의 습성을 가지고 아, 쥐띠에 태어나면 예민한데 대신에 영악하고 조금 뭐 비열하거나 이렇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게 아니라 바로 이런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 음.
쥐는 자, 다산성 그리고 성실하게 열심히 움직이고 왜?
어. 네.
모든 시작은 성실해야 됩니다. 열심히 움직여야 된다. 그리고 역동적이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역동적인 것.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쥐의 습성이 사람 눈에 드러나지 않다 보니까 눈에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이렇게 아주 조용히 움직이면서도 민첩하게 움직이는 것.
네네.
바로 이런 것들이 바로 쥐띠에 대표되는 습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네네.
그런데 이것들이 사실은 띠에 관계된 것보다는 계절, 월과 시간에 더 관계됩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쥐띠에 태어난 사람보다는 이럴 때 12월, 양력 12월, 음력 11월 동짓달에 태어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더욱더 이 띠의 습성을 많이 갖는데, 쥐의 습성 중에서 또 어떤 습성을 주로 갖느냐?
아. 네. 네.
바로 영민하고 민첩하고 그리고 활동적이면서도 불구하고 조용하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 보면 주위에 어떤 막 부산하게 열심히 한다고 큰소리 치는데 별로 한 게 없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별로 한 것도 없이 뭐 조금 하겠다 해서 어느 순간 보면 이만큼 해놨잖아요.
네. 네.
바로 이런 사람들이 바로 쥐의 띠가 띠라기보다는 동짓달에 태어난 사람 혹은 새벽 그 밤 늦은 시간 11시 반에서 1시 반에 태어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런 습성을 좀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럼 실제로 그 연예인 김병만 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토끼띠로 알고 있는데 그분 역시 딱히 띠에는 어울리지 않는 모습이기도 하니까요.
예. 예. 사실 그렇죠. 토끼처럼 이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근데 나중에 토끼의 또 의미가 또 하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네네.
그걸 얘기하면 일부는 겹치는 것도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모든 습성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의 장단이 있다 보니까 하나씩을 보면 한두 개씩 다 겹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속설이 돼 있는데, 우리가 모든 동물이나 이런 띠의 습성 중에서 어떤 거는 맞는 것도 있고 어떤 건 안 맞는 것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우리가 이제 이런 걸 얘기할 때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거나 뭐 할 때는 좋은 띠의 의미를 가지고 얘기해 주는 거 좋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희망도 좋지만 정확한 유래를 알 필요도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한번 앞으로 이 시간 이제 시작, 이제 쥐띠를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하나씩 띠에 대해서 속설, 그리고 사람 비교해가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역시 정말 알차고 재미있는 내용들 많이 알려주셨는데요. 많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들려주신 소재학 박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오늘 12띠 동물들의 이야기 그리고 간단한 속설까지 살펴봤습니다.